작년이죠. 8월 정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계엄에 대한 계엄을 할 것이다라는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 근거가 무엇이며 어디서 근거를 확인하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공개적으로 경고했고.
예. 특검의 수사가 매우 광범위한데 본의원의 제안은 이렇습니다. 계엄이 왜 발생했는지, 왜 했는지에 대해서 소상히 밝힐 필요가 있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드리면서 계엄 전후에 표결에 참여했건 안 했건, 어떤 의미에서는 표결에 참여 안 하는 분이 안 했던 분들 중에는 계엄의 사전 내용을 알고 있었지 않겠는가, 이거는 유불리를 떠나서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정황을 봤을 때 우리 총리께서는 당신께서 직접 말씀하시다시피 미리 계엄에 대한 내용을 상대적으로 소상하고 구체적으로 알고 계셨지 않는가라는 의심을 합니다. 저는 제 의심이
그래서 제가 혹시 윤석열 전 대통령하고 모의를 해서
그런 취지는 아닙니다. 예, 내가 모의를 했다는 취지 어떻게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그러면 혹시 김혜경 씨라든가 다른 분들이 제게 아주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뭔가를 설명했다는 뜻인가요?
특검의 광풍이 불고 있는데 수사의 선상과 대상이 국민의힘과 국민의힘 측만 향해서는 안 된다는 취지의 말씀을 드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표결에 참석하지 않았다라는 그것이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수사선상 대상인데요.
국민의힘이 당사 지금 수색과 관련해서.
민주당에도 똑같이 적용돼야 하지 않겠냐라는 말씀까지 아울러 드립니다.